안녕하십니까, 나우로보틱스입니다. 자, 뭐 제 예상대로 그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상 적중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21,000원 1차 저항 역시 말씀드렸죠. 요거 중요한 갭라인인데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로봇주들 최근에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시장의 배경 그리고 정치적 배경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통과한 후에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주관사, 뭐 대신증권, 신주인수권도 대박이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우로보틱스예요. 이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우로보틱스 해외 진출로 성장 드라이브 확대. 자, 노란봉투법 나오면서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오죠. 매수를 부추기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또 나우로보틱스가 로봇 종목 중에서도 뭐 굉장히 베스트 기술로 좀 꼽히고 있어요. 재무제표도 좀 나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좋은 뉴스들도 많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자, K 휴머노이드 연합 신규 참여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좋은 것들이죠. 로봇주들은 지금 기대가, 물론 실적 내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근데 기대감이 더 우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기대감에 걸맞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나우로보틱스 산업용 로봇, 자율주행 물류 로봇. 자, 이거 누르면 음악이 나오던데. 자, 음악이 좀 나오죠. 자율주행 물류 로봇, 산업용 로봇. 지금 노란봉투법에 딱이잖아요. 노란봉투법에 뭐 추적 로봇, 뭐 휴머노이드, 뭐 도우미 로봇 이런 게 지금 필요하겠어요? 그죠? 산업용 로봇, 로봇 arm, 그리고 뭐 공장 로봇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랑 물류 로봇, 트레이 이동하는 거, 자율주행을 이용해서, 이런 로봇들이 지금 제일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때를 잘 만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에 로봇 종목주들 굉장히 각도가 좋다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우로보틱스는 지금 바닥 잘 다졌기 때문에 물량 부담감도 없어요. 자, 나우로보틱스 제가 14,000원 깨지는 것들에 대해서 예전에 얘기했는데 이전 저가 이탈은 그닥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큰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33,500원의 고가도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이건 신규 상장할 때 그냥 세력의 힘의 크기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더 내릴 수 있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죠. 그리고 이 종목은 뭐 4만원을 가도 5만원을 갈 수도 있어요. 10만원 갈 수도 있고. 자, 지금 추세를 보시면 일단은 세력이 한번 해 먹었습니다. 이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캔들로도 봐도, 이건 눈대중으로 봐도 티가 나요. 세력들이 어느 정도 아마 100이 물량이면 한 80 정도는 아마 차익 실현 해놓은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요렇게, 자, 요런 현상이 나오는 건 뭐냐면 세력들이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자, 개인들끼리 치고받으면 절대 주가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지죠. 그리고 개인끼리는 단합도 안 돼요, 어차피. 뭐 동호회에서 뭘 샀다 이런 거 믿지 마시고요. 그런 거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세력들이 방치를 하죠. 자, 여기서부터 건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전 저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매물 테스트 한번 해보죠. 이거는 돈이 별로 들지도 않고 딱 당겨보면 알아요. 살짝 당겨보고 호가창 막아놓고 그리고 반응을 지켜봅니다. 그럼 이제 답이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자, 그리고 떨어뜨리고 이제 매집 시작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매집하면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25,000원 분명히 넘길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타실 분들은 제가 17,500원도 말씀드렸습니다. 요때 영상 찍었거든요. 9월 1일 날 제가 그거 말씀드렸어요. 이거 쫓아 뭐 19,000원, 20,000원 괜히 쫓아갈 필요 없다. 17,500원 딱 거드렸어요. 이거 아니면 사지 마라. 의미도 없다. 두 번이나 기회 줬죠. 예. 요날은 뭐 못 샀다 치더라도 다음날도 있었잖아요. 예. 이날 기회가 있었고 여기서 사신 분들은 21,000원에 뭐 3분의 1 정도 털어주셔도 되고 25,000원까지 일단 보셔도 된다. 25,000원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예, 더 높은 길이 열리는데 제가 그때는 또 추가 영상 찍어드리기로 약속을 했죠. 그래서 지금 중간 영상 찍어드리는 거예요. 1차 목표가 돌파해서. 자, 일단 로봇주들이 실적이 나빠도 올리기는 좋아요. 예, 만약에 뭐 금융주다. 예, 금융주인데 실적이 안 좋아요. 그러면 변명거리가 없어요. 예. 그죠? 그리고 확실한 뭐 제조다. 예, 제조인데 납품처가 있고 뭐 자동차 부품이다. 근데 실적이 나빠졌다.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영업적으로. 근데 예, 이런 데는 틀리죠. 로봇은 왜 이렇게 실적이 안 좋아요? 아, 우리는 뭐 자율주행 로봇을 개발 중이야. 예, 휴머노이드의 중요 부품을 개발 중이야. 이걸로 다 무마가 된다는 거죠. 그게 로봇주의 장점이에요. 예, 그건 뭐냐면 미래를 꿈꾸고 예, 미래의 대박을 기대하는 종목들, 그리고 실현 가능성이 높은, 예, 그죠? 미래가 뻔하잖아요. 로봇 세상은. 자, 그런 종목이 섹터 하나 더 있죠. 바이오예요. 예, 바이오는 진짜 예, 막 수천 배 뻥튀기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결국엔 실패하면 나락으로 가죠. 상폐까지 가는 예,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바이오도 보면 신약 개발하는 회사들은 돈이 없죠. 예, R&D 비용 되게 바쁘잖아요. 그리고 실적이 없어요. 파는 게 없으니까. 로봇도 그런 단계의 회사는 아직은 많다. 예. 자, 이제 향후 2, 3년 안에는 예, 뭐든지 좀 예, 실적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로봇 관련주들도. 자, 나우로보틱스 그런 면에서 자, 매출 늘어나고 있다는 거, 적자폭도 감소하고 있다는 건 예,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나우로보틱스가 예, 자율주행 로봇, 산업용 로봇, 예, 로봇 자동화 시스템, 지금 현실의 노란 봉투법에 딱 들어맞는 것들을 딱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자, 그거 그리고 AI 기반 산업용 로봇, 휴머노이드까지 로봇 이제 광범위한 사업 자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끼어들기 좋죠. 여기저기 낄 수 있다라는 거. 로봇 가운데 멀티테마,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네요. 그만큼 다재다능한 회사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절대 이 회사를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리고 차트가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 힘을. 예. 자, 마찬가지예요. 지금 사도 돼요? 안 됩니다. 예. 제가 뭐 광고였으면 사라 그러죠. 그냥 땡겨 사세요 그러죠. 지금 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자, 다음 조정점을 봐야 되는데 이제는 2만 원 아래서 사셔야 돼요. 2만 원 아래서. 예. 괜히 위에서 땡겨 사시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반도체가 올라오니까 또 조선이 조정을 받죠. 예. 또 조선이 또 올라가는 날은 또 뭐 다른 애가 돌 수도 있고, 뭐 방산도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로봇 종목들도 조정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조정은 있을 건데 지금 조정점 기다리지 않으면 추격 매수가 돼요. 그래서 조심해서 매매 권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2만 원 깨지는 흐름이 나올 때 그때 매수하시는데, 그러려면 천천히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17,500원은 제가 2차 매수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2만 원에 사실 분들은 2차 매수도 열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 1차 목표가 그대로 유지하고요. 25,000원. 자, 좀 더 높은 곳으로 갈 확률이 높다. 노란봉투법 최대 수혜주라고 말씀드린 그래도 노란봉투법의 가장 적정한 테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